เกาหลีไป
안녕. 안녕. 안녕하십니까, 굿꿈. 오늘 삼십구 도, 체감온도는 오십구 도입니다. 아, 제가 요즘에 기운이 없는데 열대야 같은 더위가 확 오니까 체력이 완전 절반으로 깎이는 것 같아요. 여기 옆에가 바로 아스팔트거든요. 여기 막 그림자에 비추면 그 열기 같은 뭐라 그러지, 그 막 연기가 보인다 그래야 되나? 지금 무지하게 덥습니다, 진짜. 저희가 이제 송크란을 즐겼잖아요. 구독자분들이 많이 걱정들 해주시더라고. 송크란 때 사망자가 많이 나오고 사건 사고가 많아서 송크란 때 사람들이 사고 나서 돌아가신 분들과 같이 동물들도 너무 많이 죽었어요. 태국에 보시면 막 편의점 앞에 가도 길고양이, 길강아지 한국에 비교하지 못할 만큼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 착한 마음씨를 가진 모녀들께서 좋은 일 하러 가자고 치앙마이에 있는 유기견 보호소를 갈 것 같아요. 가서 도와드릴 일 있으면 도와드리고 후원금 전달도 좀 하고 개들 맛있는 음식도 좀 사다 주고 좋은 일 좀 하려고 합니다. 장모님은 이런 좋은 일 하는 데를 모르시는 데가 없어요. 주기적으로 한 달에 한 번씩 후원해 주시는 데도 엄청나게 많고, 그래서 장모님한테 배울 점도 많고 복을 받지 않으셨나 싶습니다.
ข้าวหมกไก่ 태국어는ข้าวหมกไก่ 노란색.
약간 카레, 카레 볶음밥 같은데?
밥 만들 때 양념 넣어서 같이.
아, 맛은 카레 안 비슷해. 색깔만 딱 진짜 카레인데 맛은 카레가 아니네. 장모님 추천 맛집입니다. 가희가 먹으면서 설명드렸는데 태국에서 제일 제가 좋아하는 게 이거 마늘 튀긴 거거든요. 이거 밥에 올려주거나 국수에 올려주면 아, 저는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이거. 음, 마늘 튀긴 거. 야무지게 디저트까지.
엄마 다 먹었어.
어. 야, 장모님도 야무지게. 공주님들은 배가 든든해야 그 하루가 평탄하고 순탄합니다. 있구나, 이렇게 사료 파는 데가.
응.
거기 혹시 몇 마리나 있는지 모르잖아, 그지?
몰라요.
어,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이건 뭐야?
곰, 강아지 곰.
껌을 이렇게.
응.
밥하고 간식 이런 거 어때?
응.
간식 조금 맛있는 거.
밥, 밥 여기 사.
아, 밥은 여기만 있어?
큰 거, 큰 거 사.
아, 뭐가 좋은 거야? 좋은 걸로. 근데 걔 밥이 애기용 뭐, 어.
아, 이거 작은, 이거 강아지, 이러고, 이거는 큰 개.
애기, 음, 음, 대형견. 아, 이건 대형견이고 이건 작은 거고.
음.
고양이도 있다 그래가지고 어, 엄청 많나 보다.
그리고 고양이,
어, 고양이 것도 사야지 그럼. 고양이는 밥이 다르잖아. 아, 이거?
어, 큰 거 하나, 맞아요. 그리고 고양이 하나.
아, 맞네. 아, 아, 고양이 하나.
다 어디 가네?
아, 아, 됐다. 차에 하도 많이 사가지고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laughs> 꽉 찼어, 차에 지금. 탈 수도 없어, 자리에. 왜 자꾸 왔다 갔다 하시는 거야?
뭐, 너무 많이 사서 기억 못해요.
어.
이거 뭐지? 이거 하나, 이거 two.
아, 막 브랜드마다 이제 가격이 다르니까 저희가 엄청 많이 샀거든요.
아, 아,
부족함 없이 좀 살려고 보니까 보고 계산, 보고. <laughs> คนเกาหลีค่ะ. 안녕. 안녕. 야, 이렇게 또 여기서 한국 사람들 환대를.
음. <laughs> 엄청, 아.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와.
와우. 괜찮아요. 어?
오, 한국 사람 이렇게 ภาษาไทยทำไมเก่ง.
ภาษาเกาหลี
공부예요.
เรีย เรียนภาษาเกาหลี.
ใช่แล้วหักอยู่
학교, 아, 학교에서 한국어 공부한대.
오.
มีแมวด้านหลัง
봉사하러 오신 거구나.
맞아요.
아, 진짜 착하다.
저
여기 다 어린 친구들이 여기서 봉사하고.
강아지 이백 마리?
이백 마리가 있어?
어, 그리고 고양이 백 마리.
고양이 백 마리?
네.
한국에서 저희 봉사활동은 레벨이 <laughs> 다르다. 여기 그냥 개판이네. 말씀하시라 뭐 밥 주는 시간이면 오빠 밥도 좀 주고.
ไม่มีแล้วค่ะ
이젠 없.
아, 없어? 아, 좀 뭐 좀 도와주고 싶은데? 그래도 온 김에 뭐 똥이라도 좀 치우고. 지금 여기가 부족한 게 뭐 밥도 부족한데 저희가 사전에 여기 전화가 따로 없어가지고 애기들 그 벌레 회충약하고 아플 때 먹는 약하고 이런 게 좀 부족하다고 하더라고요. 다음에는 그거를 좀 사와야 돼. 너 뭐하니 여기서? 아가? 어? 야, 너는 너 까불이네 이거 완전히. 어? 응?
แต่ว่าจำจำชื่อชื่อได้หมดเลยเหรอคะ
บางตัวก็จำไม่ได้
아, 여기, 아, 어떻게 그 이백 마리를 이름을 다 어떻게 기억을 해, 여기 지금.
เอ 궁금해요.
음, 그 여기 친구들은 중학생이야?
고등학생.
고등학생. 아, 고등학생들이구나. 고양이도 한 백 마리 있다 그래서, 어우, 갑자기 비가 막 소나기가.
ใช่แต่ว่าทุกตัวฉีด วัคซีนแล้ว
이야, 끝도 없어, 끝도 없어, 개들이.
얘는 여기 다, 아, 고양이는 여기 딱.
고양이 엄청.
이야,
근데 진짜 깨끗하고 예쁘고.
대박이다. 고양이들은 약간 <laughs> 부자 같은데 개들은 어, 야,
<laughs> 엄청 예뻐요. 여기 봐. 진짜 예뻐요.
고양이는 다행히 아파 보이는 애들이 없네. 아, 있어요?
아니, 어, 있어요.
아, 아픈 애들도 있구나. 따로 분리해놨구나. 이 병 옮길 수도 있으니까.
음.
고양이 공간도 엄청 크고, 고양이 여기 백 마리, 아픈 애들은 따로 분리해놓고, 개들은 이백 마리 좀 넘게 있는 것 같아요.
음,
안녕. 입양도 할 수 있어? 마음에 들면 집에 가서 키워도 돼?
음, 돼요, 돼요.
아, 진짜?
마음에 들면.
아, 안녕. 안녕. 오, 얘는 왜 이렇게 이렇게 사람을 좋아하네.
근데 다 깨끗하네.
안녕. 안녕.
음, 야옹야옹.
야, 고양이. 개들은 약이 부족하다 그랬잖아. 나중에 약 사다 주면 되는데, 회충약이랑 진통제랑.
음.
혹시 고양이들은 주로 뭐가 필요한지 물어볼 수 있어? 밥 말고?
고양이 똑같은데. 아까 사장님 얘기, 네.
아, 고양이도 약이 부족하구나. 나중에 약을 사다 줘야 되겠네. 아, 여기 친구들이 이제 우리 학교 때도 있었거든요. 봉사 시간 채워야 되는 게 있어요. 이제 학교 다닐 때.
음.
그 봉사 온 거구나. 고양이들은 다 목욕시켜 놓은 것처럼 왜 이렇게 깨끗해?
맞아요. 흰색 엄청.
이거 봐, 흰색이 허예. 목욕한 것처럼.
여기.
음.
음,
너 엉덩이 때려주면 좋아하거든. 음. 야, 이거 어떻게 얘네들은 아픈 애들 맞지? 어이구, 이거 저 좀 아픈 애들 경계를 하네.
음, 눈도 안 보여.
우리 저기 학생들 수고한다고 간식비 장모님이 주시고, 저희는 이제 사료하고 계좌로 후원금 전달하고, 그리고 이제 돌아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와,
아,
ภาษาเกาหลีเรียน สู้ๆนะ.
아, 감사합니다.
네, 한국어 공부 열심히 해요. 기분이 어떻습니까?
거기 가서 너무 슬퍼요.
음, 아까 저기 가희는 진짜 울었거든요. 카메라에 담지는 않았는데 다리 없는 게 좋아가지고 막 가희 오는데 막 이렇게 좋으면 흥분하면 막 이렇게 쉬 나오잖아요. 계속 쫓아다녀 또. 그리고 가희가 눈물을 좀 글썽글썽했죠. 너무 불쌍하다고.
맞아요.
응.
한국에서는 그때 우리 갔던 그렇게 심각하지 않은데, 근데 태국에서는 어 진짜 못 봐요.
응. 어, 그렇게 못 느꼈는데. 응. 그 태국이 주인 없는 개들이 많잖아, 원래. 이렇게 세븐 앞에도 막 길거리에도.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좀 많이 심각한 것 같아. 다음에 꼭 우리 약이랑 필요한 거. 요번에는 저희가 뭐 사전에 어, 전화도 못하고 뭐, 어, 뭐가
우리 몰라요. 얼마, 몇 개, 몇 마리 있는 줄 모르고.
음, 한국에서 갔을 때 생각하고 그냥 대충 간 건데 다음에 이제 약품이 좀 필요하다고 하시니까 약 동물병원 가서 뭐 약품을 좀 사서 지원을 해주는 걸로.
음,
왜냐면 아픈 애들이 너무 많으니까 계속 꾸준히 뭐 방문하는 쪽으로. 이제 알았으니까 다음에는 확실히 챙겨서 다녀오겠습니다.
강아지를 아프지 마. 잘 지내.
지금도 왜 울어요? 왜 그래요?
<laughs>